인생도 왔다 가는 거야. 아등바등 살 필요 없어. 걱정 마라, 지나갈 테니. 아, 외로워 마라. 당신 곁에 붙어 있을게.
프리미엄. 광고 없는 유튜브. 무료 체험하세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머저리 싹 다 싹 다 갈아엎어주세요. 나비 하나 날지 않던 나의 가슴에 재개발해주세요.
헤이! 다 같이 붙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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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붙어라, 아, 붙어라, 아, 붙어라, 아, 붙어라, 붙어라, 있어라.
어느 하나에 치우치지 말고 서로를 포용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자. 늘 마주보고 있으면서 몰랐다는 핑계는 식상하니 주위를 돌아볼 줄 아는 우리가 되자. 들여다보면 다들 똑같은 입장이다. 약하면서 강하게, 강하면서 약하게. 우리는 항상 어느 한 곳에 치우치지 말자. 평등하게 살아가며 사랑도 나누고 미소도 나누고 마음도 나누자. 그게 행복 아니겠니?
욕심 부리지 말고 편안한 시간 속에서 행복한 교감으로 멋지게 좋은 날을 살아가자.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지금처럼 웃으며 살아가자. 사랑한다.